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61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 J리그컵 요코하마 FC 대 마치다 경기 315 280에 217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무배당이 280이라서 좀 변수가 있어 보이는데 49, 35, 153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 153 배당이 들어오는 배당 쪽으로 봐야 되겠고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저는 요코하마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요코하마 역배 1대0. 다음 경기 가와사키 <clears throat> 이거는 J리그죠. 가와사키 대 우라와 경기 310 325에 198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가와사키 승 360 360이니까 햄무 또는 마헨도 가능한 그런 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일반승은 공짜죠. 네. 일반승은 공짜. 구간대 봤을 때는 오바 경기 그러면 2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초기 배당 한번 보고 갈게요. 335, 330, 187인데 무승부 배당은 1.5 구간이어야 되는데 네, 가와사키 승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요코하마 대 비셀고베 170이라서 무승부 봐야 되겠죠. 190 더하기 1.5를 하면 340이 딱 떨어져요. 그래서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1대1. 다음 경기 68번 J리그 컵 경기 쇼난 대 FC도쿄 218에 3배당에 290. 자, 3배당에 290인데 여기는 10의 갭차를 주고 내려오는 5 정배 153을 줬어요. 그래서 배당상으로 봤을 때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218 배당이니까 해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1 볼게요. 2대1. 다음 경기 니가타 대 도쿄베르디. 자, 내려오는 배당 146 배당은 들어오는 쪽으로 봐야 되겠죠. 146이니까 280, 285, 233 반대가 도쿄베르디 역배 프렌의 오바 경기 볼게요. 1대2 보겠습니다. 1대2 도쿄베르디 승. 다음 경기 교토상가 대 세레소 오사카 255, 325, 229 무승부 봐야 되겠죠. 네. 무풀 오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2. 다음 경기 80번 J리그컵 도야마 대 후쿠오카 경기 380, 290, 189 배당을 받았는데 이것도 초기 배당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305니까 이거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겠네요. 네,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볼게요. 1대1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84번 J리그 컵 경기 이와타 대 감바 오사카 285, 325, 209니까 209, 425, 385에 156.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지 않나 싶네요. 네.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볼게요. 1대1 보겠습니다. 1대1. 뭐 285, 385 주어졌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햄무는 사실상 너무 높게 책정돼 있죠. 근데 이제 역배 배당으로 보면은 이게 8호 배당이니까 85, 56, 65, 85 안 맞죠? 그러니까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 1대1. 다음 경기 88번 J리그 컵 경기 야마구치 대 가시와 경기 365 38 320에 182 배당을 받았고요. 177 배당을 줬기 때문에 이거는 가시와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2 볼게요. 0대2. 자, 대망의 131번 UEL. 자, 유로파리그 결승전 되겠습니다. 토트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270 320에 2.21 배당인데 얘네가 지금 배당을 애매하게 준 게 뭐냐면 끝자리 1짜리를 주면서 여기도 같이 1짜리를 주고 언오바를 176을 줬다라는 거예요. 176. 여기서 마헨이냐 아니면 역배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경기인데 저는 토트넘 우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의 우승을 예상을 해보겠고요. 2.21에 여기는 1.4 구간이 떨어져야 되죠. 근데 151을 줬다라는 거는 176, 326, 327, 320 안 맞고 270. 네. 무배당이 0이고 햄무배당이 5일 때 이제 역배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2.2 구간대는 여기가 375 구간대가 맞죠? 그러니까 너무 높게 책정되어 있는 거고 270인데 151 요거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토트넘 승리가 예상이 되겠고요. 언오바는 오바 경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2대1. 손흥민의 무관 타이틀을 여기서 이제 깰 때도 됐죠, 이제. 자, 다음 경기 160번 US 오픈컵 340 335 184 배당을 받았고요. 350 360에 175. 이렇게는 가는데 이렇게는 안 가요. 그러면은 올랜도 시티는 공짜죠. 네, 이렇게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176, 176을 줬는데 언오바는 구간대 오바 경기니까 승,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0. 다음 경기 뉴욕 레드불스 대 댈러스 경기 179냐 181이냐 1x1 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마헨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마헨 3318 33179. 마헨 또는 역배당인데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흐르지만 여기는 이렇게 흐르지가 않죠. 그래서 뉴욕 레드불 일반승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일반승은 저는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네.
물론 네, 컵 경기라서 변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자, 다음 경기 390365에 165 배당을 받았어요. 29035에 196 배당 받았으니까 이 경기는 여기 10의 갭차로 보고 작은 걸로 작은 게 가리키는 196을 보는 게 아니에요. 365, 355, 355 배당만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있죠? 290 대 390. 마헨 배당하고 역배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작은 거 가시면 됩니다. 작은 거. 그래서 미네소타는 공짜가 되겠죠. 예. 마헨까지 보도록 할게요. 290까지. 다음 경기 DC 유나이티드 대 샬럿 경기 151 배당 445 4 배당에 151 265에 325에 2.2. DC 유나이티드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헨의 구간대 오바 경기 볼게요. 3대1. 다음 경기 181번 US 오픈컵 오스틴 대 휴스턴 경기 310에 315에 201 배당을 받았고요. 1.6 구간대 2.01 구간이고 365 값을 줬으니까 일반승의 햄무에 1616이니까 언더 경기 1대0 볼게요. 1대0. 이렇게 언오버하고 프렌, 언오버의 정배값하고 프렌 값하고 같은 배당을 줬을 때는 보통 프렌 가는 건 위험하고 언오버 쪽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자, 다음 경기 255번 LADBC 알크마르 대 헤이렌베인 570에 435에 137 배당을 받았고요. 365 209니까 무또는 햄무인데 260이니까 일반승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7에 209는 안 맞죠. 네. 언오버는 3.5 기준점 언더 볼게요. 2대1. 다음 경기 트벤테 대 네이메헌 경기 450에 390에 152 배당을 받았고요. 218에 360에 250이라서 이 경기는 원래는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일단은 오버 경기이기 때문에 390에 60이기 때문에 햄무 쪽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네. 390은 너무 높게 책정돼 있고 30이 높고 여기도 30이 높아요. 사실상 따지면은 역배당인데 역배는 218하고 450하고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승의 햄무의 오버 2대1 볼게요. 2대1. 자, 이렇게 해서 61회차 축구 배당을 살펴봤고요. MLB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LB는 배당이 안 떴네요. 네, 이번 회차는 축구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이 지금 뜬 건가요? 네. 자, 피츠버그 대 신시내티 경기 189 165 배당을 받았고요. 285 325에 209, 325를 봤었는데 마헨이 떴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승 핸승에 277까지 보도록 할게요. 277. 다음 경기 밀워키 대 볼티모어 경기 160에 196인데 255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27, 1.6 구간에 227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1.6 구간은 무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1.2 이렇게. 그리고 언오버 공식으로 봤을 때는 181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 경기 170에 182, 182 배당 역배 가능성이 있겠고 1.7 구간도 마헨 배당이, 아니 1.7 구간도 역배당이 굉장히 잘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블랜드 역배. 다음 경기 휴스턴 대 템파베이 207에 153 배당을 받았는데 153에 320, 335, 190, 246까지 마인까지 보도록 할게요. 승헨승에 휴스턴 2.5 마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마이애미 대 시카고 경기 156, 196. 이거는 이제 6끝에 40의 갭차로 맞춰줬기 때문에 시카고 컵스 마헨까지 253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경기 175, 177 배당인데 175에 255 배당은 이렇게 정마헨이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119니까 338까지 보도록 할게요. 세인트루이스 승. 다음 경기 시카고 화이트 대 시애틀 경기 3318 배당인데 146, 180, 231까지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 경기는 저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시카고 화이트 승에 햄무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언어 봤을 때는 구간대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되죠. 네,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5대4 정도를 예상해 볼게요. 5대4 무승부 되겠죠. 다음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캔자스 시티 33182 배당인데 231, 142, 이거는 샌프란시스코 마헨까지 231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경기 워싱턴 대 애틀랜타 경기 345에 340 181, 이것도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지네요. 애틀랜타 승 무승부 2.5 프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174 178 오바 경기가 오바가 공짜겠죠. 네.
오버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 경기 <clears throat> 270, 330, 216 배당인데 2.05 그러면은 작은 걸로 봐야 되겠죠. 뉴욕 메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무승부 볼게요. 128은 이렇게. 다음 경기 뉴욕 양키스 대 텍사스 경기 245에 1, 241이다. 그러면은 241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 역배 역마행 안전하게 2.5 풀에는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언오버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토론토 대 샌디에이고 207에 270인데 340에 2.12 배당이라 2.12에 272. 이 경기는 토론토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5 마행까지 272까지 보도록 할게요. 272가 또 나왔네요. 272에 130, 465에 380에 152. 필라델피아가 여기서 부러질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지고, 일단은 언오바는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필라델피아는 내일 경기는 저는 좀 이게 위험해 보여요. 그래서 콜로라도 역마행이 아닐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안전하게는 2.5 프렌 역배 쪽으로 좀 볼게요. 역배. 네. 너무 배당이 130에 152 배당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어슬레틱스 대 LA 에인절스. 자, 이거는 152, 208 마인 264까지 볼 수가 있겠죠. 209, 208이니까 1 작죠? 그럼 작은 걸로 1마행까지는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네. 1마행 일반승 좋겠죠. 이렇게. 자, 요즘에 LA 다저스가 굉장히 좀 변수가 커요. 근데 많이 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303 2.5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언더 경기 볼게요. 언더 뭐 6대1 뭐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61회차 배당을 살펴봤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